잠깐. 과연 힘이 어때요?
힘이 잘 나가는데 이게 뭐예요?
예.
하고 다른 것보다 소리가 조금 연하는데 다른 가지보다는 소리가 연하게 들리고.
그만 힘이 좋다는 거죠. 예, 지금 보시는 나무는 루베스입니다. 요건 루베스, 이건 그 작은 아니고요. 실생입니다. 또 텃밭에 루베스
어우, 잘 나가네.
키워가지고 드시는 분들 요래 또 전지하면 좋습니다. 루베스는 꼭 추운 지역이 아니더라도요. 여기 경산이거든요. 경산에도 루베스가 됩니다. 뭐 전문적으로 농사 짓는 거는 제가 추천하는 거 아니고요. 집에 먹으려고 하는 거는 괜찮습니다. 오토맨보다 열매가 굵고 하니까요. 수확 시기는 뭐 9월달에서 수확합니다. 실생 같은 경우는 거의 또 한 10월달까지 수확하죠. 엑스툴 과일가 장점이요. 사람 써보니까 그 굵은 것도 쉽게 잘 나가죠.
예. 이게 또 1단에서 4단까지 구별되어 있으니까 그 나름대로 나무 크기에 따라서 조절해가 있으니까 상당히 편리하네요. 야, 이것도 이게 굵은 것도 날아가네.
톱 대용을 쓰면 된다 그죠.
예, 톱대용으로
뭐 톱이 웬간한 건 톱이 없이도 가능하다 그죠. 전지역에 100% 정답은 아닌데, 뭐 초보자분들은 또 집에 먹으려고 심으신 분들 요거 보시면 또 도움 될 겁니다. 요 사장님 고랑은 요 몇 메다죠?
한 40m 정도 됩니다.
아니요, 폭이.
거기 3m입니다.
고랑 폭 3m, 예. 나무 요 간격은, 주간 간격은요?
지금 원래 1.5로 심었는데 중간에 한 나무씩 너무 선물을 한 나무씩 빼냈습니다.
예, 그럼 3m에 3m다, 그죠?
네, 3m.
이게 지금 4단인데 한 장까지 칠 때는 한 2단으로 해가 치면은 상당히
속도가 빠르니까, 그죠?
요렇게 줄어들었으니까 뭐 나름대로 버벅버벅 치고 하는 데는 문제는 없는데, 여기는 내가 1차로 전정을 가을에 사과 따고 좀 전정을 1차적으로 소금 전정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손댈 게 없는데, 이 가위로 얘가 큰 가을에 쳤는 이런 큰 대목을 칠 때는 아주 유용하게 이렇게 유용하게 크게 맞춰서 조절을 하면서 톱이 나가든지 또는 뭐 전을 가위가 사실 힘들 때는 이 가위로 전정을 하면 상당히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큰 쪽으로 이렇게 누르는 가위는 이 가위가 힘도 좋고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뭐 1차적으로 한번 손을 봤기 때문에
또 저 굵은 나무, 저 감나무 좀 말랐는 게 제가 한번 잘라볼게요. 갑시다. 요 감나무 말랐는 거, 말랐는 잘 안 잘리거든요. 말랐는 것도 한번 잘라볼게요. 4cm 4단에.
좀 말랐거든.
어때요?
잘 나가네.
말라도 잘 잘리네요.
이게 지금 벌써 전쟁한 지가 내가 한 달 넘었는데,
와, 쉽게,
아우, 소리 좋네.
부드럽게 잘리죠?
어우, 이게 말랐는 거는 사실 상당히 안 나가거든.
멋지?
근데 벌써 아주 잘 나오네.
아, 이것도 한번 잘라보이소. 많이 굵잖아요.
이거 한번 잘라봐.
동글동글하면 돼 보이소.
아우, 뭐, 부푸 나오네.
네.
하이.
요거 좀 더 잘라줘 보이소.
오.
한번 잘라줘 보이소. 와, 소리도 부드럽다, 그죠?
<laughs> 그러네, 잘 나가네. 이 정도면 뭐, 큰 가지는 그렇게 톱 댈 필요 없이 이거로 톱 대용으로 하면은 못 치겠네.
멋지겠죠?
나가는 소리가,
요도 좀 더 잘라보이소.
이건 이제 말랐네. 잘 나간다.
엑스툴 전동가입니다. 요게 농사도정보다 보고 구매하시면은, 2만원 할인됩니다. 저쪽 한번 잘라볼까요? 엑스툴 전동가입니다.
이 정도면 뭐,
잠깐만요. 여기 보시면 날도 예비를 하나 있고요. 요 날 교체하는 것도 있습니다. 요것도 한번 또 잘라 볼게요. 이 감나무 말라면 잘 안 잘리는, 잘 잘립니다. 동글동글 해가 하면은 또 화목벌레 있는 사람들 또 불때기도 좋죠. 또 화목벌레 할 때 처음부터 덩거리 하면은 잘 안 타거든요. 작은 거 먼저 였다가 중간 거 엮고 또 덩거리 하면은 불 피우기가 좋습니다.
그냥 그러고 또 전동가위를 쓰든 어떤 가위를 쓰든 이 전동가위 힘만 빌려가 보다는 사람 손이 들어가면은 이거 자르면서 이렇게 제껴주면서 자르면은 아무리 굵어도 다 방금 같이 이렇게 제끼면서 당기는 거하고 내가 미는 거 반대로 잘라버리면은 나무는 거의 다 나간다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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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그래도 워낙 힘이 좋아가지고 굵은 것도 잘 잘리죠.
그러면,
여기 사장님 감나무도 좀 잘 캐놨는데, 감나무 그 전지, 지금 시기적으로는 감나무 전지하는 시기는 아닌데, 요 지금 한번 보여줄게요. 시기적으로는 지금 감나무 전지 시기는 아닙니다. 감나무는 그래도 한 2월달이 좀 넘어가가지고, 요거 감나무 한 그루에 감을 엄청나게 많이 따요. 사장님, 원래 감 많이 땄죠? 이렇게 집안에 한 나무 있는 건데, 감을 굉장히 많이 따요. 요건 잘라야 되네요. 요 가지 말랐네요.
이거 한번 잘라볼게요. 이게 말른 데도 계속 잘라가네. 도장에 쓴 가지는, 이 가지도, 겹치는 가지는 좀 말려주면 되고요. 감나무는 뭐 특별하게 원나말로는 뭐 감 딸 때 감나무 다 부자가 따도 그 다음에 또 가지가 나온다니까.
저 바깥에 나가지고 몇 개만 잘라봅시다. 아이고, 집안에 한 그루인데, 요, 원래 사람이 감 얼마나 땄어요?
여기 감 무지하게 땄어요. 여기 두 그루인데, 컨테이너로 한 16개, 17개 땄을 거예요.
20kg짜리요?
예.
와, 엄청나게 땄네요.
지금 내 요거 2단으로 3단으로 자르고 있는데, 큰 문제는 없이 잘 나가네.
저도 원래 감을 조금 많이 따가지고, 이거는 체리나무, 체리나무.
체리 땄어요.
체리나무는 땄어요.
체리가 자각이시 잘 안 되는데요.
그래도 뭐,
품종이 뭐였지요?
짤 때 돼갖고, 새들 자체 다 봉사했어요, 새들도.
아, 새들이 많이 먹었다, 그죠?
이거는 뭐,
요쪽 편에 요것도 조금 잘라볼까요? 요쪽에 이거 두 나무에 20kg짜리 열 몇 개 땄어요?
16개인가 땄어요.
아, 그렇다, 그죠. 사람들, 제가 감 열렸을 때 왔을 때는 감이 전체적으로 많이 밑으로 많이 달렸더라고요.
이게 이제 좀, 완전히 좀 많이 이것도 하수형으로 쳐져 있는데, 나름대로 이제 뭐 너무 높게 올라갔다 보니까, 가지를 좀 쳐놨지만은, 그래도 가지가 많이 쳐간다. 가지 많이 달고.
잠시 줄로 가봅시다. 사장님, 요거 과일 써보니까 장점이 어떤 게 좀 있는 것 같아요?
다른 데는, 다른 전동가위는 보면은, 이게 1단, 2단 크기 조절이 1단, 2단밖에 안 되는데, 이건 지금 4단까지 되니까, 나름대로 모양새에 따라 조절해가지고 가위 나무를 자르는 데고 특징이 있는 것 같고요. 또 특히, 4단을 했을 때, 어떤 톱 대용으로 큰 나무 같은 거를 자를 때 4단이 상당히 잘 나가요.
그러고 또 복숭아 농사 짓다 보면요, 전지하다 보면 톱을 사용해야 될 가지들 있잖아요.
예. 그렇죠.
그럼 톱 대신 리프트에 이거 올려놓고 톱 대신 쓰면 좋겠죠.
좋죠. 그러니까 노당지선 가지 이런 것들을 나름대로는 톱 대용으로 사용하면은 이 가지는 어떤 특정이 톱 대보다는 훨씬 일하는데 사용하는데 용이할 것 같아요.
예, 엑스툴 전동가위입니다. 농사도 전부 다 보고 구매하시면은 2만원 할인됩니다. 필요하시면 주문하시면 됩니다. 제가 연락처 올려놓을게요.